네, 안녕하세요. 월간 디지털 인문학의 김병준이라고 합니다. 3월 내로 월간 디지털 인문학 영상을 올리기로 했었는데, 어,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꾸역꾸역 3월 이제 거의 마지막 주가 다 돼가서 일단은 제 소개하는 영상을 먼저 올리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채널을 운영할 것인지 제가 뭐 월간 디지털 인문학이기 때문에 정말 한 달에 한 번 혹은 한 달에 두 번 이렇게 영상을 조금 조금씩이나마 올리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매달 어떤 컨셉으로 갈지는 아마 일단은 처음이니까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조금씩 하다가 구독자가 좀 생기면 생기는 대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제 소개를 먼저 하자면 저는 이제 월간 디지털 인문학의 운영자이고요. 김병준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이제 슬랙 채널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디지털 인문학 관련한 한국에서 디지털 인문학 공부하는 모임 같은 걸로 해서 제가 슬랙 채널도 이제 올해부터 제대로 이제 운영을 하기 시작을 했고, 국내에 이제 디지털 인문학 연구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하긴 인문학 연구하는 사람도 몇 명 되지 않는데 거기서 또 이 디지털 인문학 연구하는 사람은 더 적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서로 도움을 주고자 이런 슬랙 채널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아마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것 같아요. 제 소개를 좀 하자면 저는 이제 국어국문학과를 졸업을 했고 공학 석사를 땄습니다. 어, 데이터 사이언스 혹은 인공지능 관련한 뭐 코딩이나 뭐 데이터를 뭐 만든다거나 데이터 구축을 한다거나 분석을 하는 그런 일들을 많이 했고 뭐 파이썬이나 R 같은 프로그래밍 language도 많이 다뤄봤습니다. 그래서 뭐 디지털 인문학도 관심이 있고 사실은 뭐 computational social science라고 하죠. 전산 사회과학에도 관심이 있습니다. 원래 본 전공이 이제 국어국문학과 출신이다 보니까 현대문학 분야에도 관심이 많고 그중에 이제 텍스트 마이닝, 자연어 처리로 하는 연구를 많이 해왔고요. 석사를 졸업하고는 회사를 좀 다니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아예 그냥 2년 전부터는 코로나 시점이랑 거의 겹치는데 2년 전부터는 아예 학계의 연구자로서 계속 살고 있고 지난 학기까지, 작년 2학기까지는 이제 강의도 나갔었어요. 그래서 뭐 제 모교인 학교 성대와 백석대, 한양대, 한국외대 등 출강을 했었었는데 올해부터는 제가 이제 강의를 좀 못 나가는 환경이라서 강의는 나가지 못하고 있고, 현재는 이제 카이스트에서 작년 말에 이제 합류를 했습니다. 카이스트에 이제 제가 학교를 이제 성대와 카이스트 두 개의 학교로만 이제 경험을 해봤는데, 이제 제2의 모교 같은 이제 카이스트에서 디지털 인문사회과학 센터가 생겨서 거기 연구원으로 합류를 하게 됐고, 이제 연구원을 일하고 있습니다. 제 소개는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 박사과정, 네, 그렇습니다. 성균관대 인터랙션 사이언스 학과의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으로 박사도 지금 수료를 하고 열심히 박사 논문을 쓰고 있는데, 지금 이런 거 유튜브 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약속은 약속이니까, 네, 그래서 제 공부에 방해가 되지 않는 한에서 조금씩 어떤 것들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제 소개는 중요하지 않고 사실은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이 채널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가 중요하니까요. 그거를 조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참여 연구가 있는데 제가 궁금하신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어디 고정 댓글로 해놓겠습니다. 고정 댓글이랑 그리고 제 연락처나 이메일 같은 것들도 제가 어디 커뮤니티 소개에다 올려놓겠습니다. 그래서 모르겠어요. 저와 같이 연구하고 싶은 분이 있는지 모르지만 언제든 디지털 인문학 관련한 질문이나 연락 환영합니다. 제가 많은 랜선 지도 교수님들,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저는 랜선 지도 교수라고 부르거든요. 인터넷에서 만난 혹은 학계에서 학술 자리에서 만나서 나의 지도 교수가 되신 분들이 있습니다. 정식 지도 교수는 당연히 아니지만 저는 그분들한테 굉장히 큰 영향을 받았고 도움을 받아서 제가 도움받은 만큼 여러분들 이 채널을 구독하는 사람들한테도 저희가 다시 공유하고자 합니다. 공부라는 건 공유하는 거라고 라는 생각이 저도 이제 들게 돼서 제 공부를 나눠주고 싶습니다. 채널 얘기를 좀 해볼까요? 채널 얘기를 좀 해보면 정말 준비가 안 된 게 티가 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채널 얘기를 해보면 어떤 걸 할 수 있을까? 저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른바 요즘에 유튜브에 많은 코딩 채널 이런 거 굉장히 많아요. 데이터 분석가, 2주 만에 데이터 분석가를 만들어 드립니다. 이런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사기꾼들이 많지만 좀 그렇게 되고 싶진 않아서 디지털 인문학을 공부하고 싶은 학부생, 대학원생, 현직 지금 아예 연구자로 일하고 있는 선생님들, 교수님, 어떤 분들이든 다 환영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다뤄볼 수 있는 각종 팁이나 소프트웨어나 툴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씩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 월간 디지털 인문학을 구독해가지고 엄청 대단한 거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학교 수업 외에 뭐 짜잘한 팁 같은 것들은 공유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 채널을 만들려고 했던 가장 큰 이유는 제가 강의를 하면서 생각했어요. 강의를 하다 보니까 학생들한테 정규 수업 시간에 알려주기는 시간이 아깝지만 이거는 좀 알고 있었으면 좋겠다. 굉장히 기초적인, 너무 기초적인 내용이기도 하고 혹은 되게 짜잘한 팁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뭔가 정규 수업 시간에 배우기는 아깝지만 알아두면 굉장히 좋은 것들을 공유하고 싶다. 채널 하나 만들었고 또 사실은 뭐 코딩이나 이런 것들은 저보다 잘 가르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근데 이거를 뭔가 뭐랄까요? 그 데이터를 다루고 디지털 인문학의 여러 방법론이나 디지털 인문학의 연구를 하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디지털 인문학 연구에 필요한 그 도움이 될 수 있는, 필요한 도움이 되는 내용을 그러니까 그 다뤄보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인공지능이나 뭐 코딩이나 이런 거는 저 진짜 기똥차게 잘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디지털 인문학 연구에서만 딱 필요한 그런 어떻게 보면 적정 기술이라고 할까요? 딱 적당한 그런 어, 아, 이 정도만 알면 한번 해볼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제가 <laughs> 알려드리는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내용 혼자 삽질하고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런 어떤 교두보가 되고 이거를 통해서 어떤 계기가 된다면 그것만 해도 저는 이 채널에 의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있고 몇 가지 툴을 좀 다뤄볼 겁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이번에 생각한 거는 제가 EM 에디터라는 텍스트 에디터예요. 뭐 이게 엄청 대단한 기술도 아닙니다. 근데 사실 인문학 연구자들한테는 아, 이거를 알아두면 뭐 엑셀 노가다라든가 MS 워드나 아래 한글에서 할 수 없었던 그런 데이터, 텍스트 데이터 전처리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EM 에디터를 맨 처음에 좀 다뤄보려고 해요. EM 에디터만 다루진 않고 뭐 파이썬이나 뭐 다양한 코딩, 뭐 그리고 데이터를 구축하는 거 그런 개념들도 조금씩 다뤄보긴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EM 에디터로 하기로 한 것도 있어서 약속하기로 한 것도 있어서 EM 에디터 관련 영상도 제가 곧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향후 앞으로 디지털 인문학 DH 논문 리뷰 이것도 좀 재밌을 것 같아요. 부끄럽지만 제가 제일 잘 아는 논문은 제가 쓴 논문이니까 아마 제가 쓴 논문도 조금씩 조금씩 리뷰를 해가면서 혹은 국내외 최신 디지털 인문학 연구 소개도 하고 그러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여기 슬랙 채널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뭐 제 개인 소셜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슬랙 채널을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슬랙 채널 이름은 이제 Digital Humanities in South Korea라고 되어 있고요. 현재 우리가 한 127명 정도 되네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현재 2022년 3월 24일 저녁 한 7시 40분경 되는데 127명 정도 모였습니다. 그래서 올해 제 목표는 200명 이상 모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뭐 지금은 사실은 저 혼자 거의 얘기하는 김바로 선생님이랑 저랑 혼자 <laughs> 둘이서 그냥 거의 떠드는 채널 같긴 한데 재미있을 것 같아요. 계속 이걸 키우다 보면 여기 안에서 뭐 제 꿈은 여기 안에서 이제 많은 구성원들이 여기서 뭐 공동 연구자들 구한다거나 뭐 학회나 이런 건 당연히 정보를 가져갔는데 여기 안에서 어떤 아이디어를 얻어서 논문도 만들어낸다거나 그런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제 채널에 뭐 그 슬랙 링크를 또 올려놓을게요. 네. 그래서 가입하고 싶으신 분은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그래서 자유대화, 학술 이렇게 해가지고 각종 뭐 논문 소개한다거나 디지털 인문학에 필요한 여러 뭐 학회, 저널, 논문 소개 이런 것들을 뭐 코드 소개 이런 것들 계속 제가 틈틈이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바랍니다. 네, 그리고 뭐 마지막 뭐 Q&A 같은 것도 해볼 수 있겠네요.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이런 거 한번 다뤄주세요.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얼마 떠들지도 않았는데 10분이 벌써 지나가서 10분 이상 원래 찍으면 안 되니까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EM 에디터 그리고 정규 편식 다음 시간에는 그거부터 해서 조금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